안녕하세요. 지니스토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짜자잔! 밸런스형 종이팽이를 접어볼 거예요. 이 종이팽이는 예전과 똑같이 색종이 3장이 필요하고요. 자기가 하고 싶은 색종이 색장이 뒤로인가 앞으로, 저는 한번 앞으로 해보겠습니다. 자기 맘대로 색종이 색상을 놓아도 되고 뒤로 놓아도 되고 해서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었다 펴주세요. 이 가로, 세로, 대각선 선을 다 만들어 주었다면 네 군데 끝이 가운데 오도록 접어주세요. 그 네 군데 끝이 가운데 오도록 다 접었다면 한 번 더 네 군데 끝이 가운데 오도록 접어주세요. 한 번 더 네 군데 끝이 가운데 오도록 다 접었다면 전부 펼쳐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많은 선이 생겼어요. 그 다음에 여기 세로선을 이용해서 가운데 오도록 잘 정확하게 맞춰서 접어주세요.
그러면 여기 X자 가운데에 X자 선이 생겼어요. 그럼 아까 X자 선을 이용해서 여기를 벌려서 여기 있던 거를 여기 X자 선을 이용해 벌려서 접어주세요. 그럼 이런 모양이 됐어요. 그럼 반대쪽도 똑같이 X자 선을 이용해서 벌려서 벌리면 또 이런 모양이 되고, 이 안에 뚜껑 부분을 밑으로 닫아 접어주세요. 그럼 이런 모양이 됐어요. 그럼 아래쪽도 이 집 모양이랑 똑같이 접어주세요. 그러면 또 X자 선이 나오는 모양이 됐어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 쌍배 모양이 되는데 오늘은 그거 접는 게 아니라 이 팽이를 접을 거니까 이렇게 쌍배 모양으로 놔두지 마시고 또 이 X자 선을 이용해서 사각주머니를 만들어주세요. 좀 더 쉽게 만드는 법은 여기 모양에서 왔다 해서 갔다 할 때는 한 겹만 벌리고 또 한 겹은 왔다 할 때 모양으로 되돌려서 이 사각주머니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나머지 세 군데도 이 사각주머니 모양이랑 똑같이 접어주세요.
그러면 프레임 기본형이 완성되었어요. 프레임 기본형의 겉겹을 끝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겉겹을 다 했다면 또 안쪽에 있는 겉겹도 끝에 맞춰 접어주세요. 그러면 프레임 전개형이 완성되었습니다. 이 프레임 전개형은 이쪽 잠깐 놔두고 여기에 또 코어를 접어볼게요. 코어는 내가 하고 싶은 색상이 꼭 뒤로 가도록 놓아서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었다 펴주세요. 가로, 세로, 대각선을 다 했다면 네 군데 같이 가운데 오도록 접었다 펴주세요.
아까 접은 선에 따라 이 꼭지점을 맞춰서 접어주세요. 나머지 세 군데도 이 모양과 똑같이 접어주세요. 이 접기를 다 했다면 여기 가운데 선에 맞춰서 비스듬히 접어주세요. 나머지 세 군데도 이쪽 모양과 똑같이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아까 네 군데 끝이 가운데 오도록 접었던 편선을 이용해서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나머지 세 군데도 이쪽이랑 똑같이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런 반짝이 모양이 한 군데 생겼어요. 그 다음에 네 군데 끝이 가운데 오도록 접어주세요.
그 다음엔 뒤집어서 네 군데 끝이 가운데 오도록 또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뒤집으면 플래시 코어가 완성되었어요. 이 플래시 코어를 아까 접었던 프레임 기본형에다 넣어주세요. 먼저 두 군데를 넣고 나머지 두 군데는 프레임 전개형을 조금 펼쳐서 이렇게 안에 코어가 들어간 모습이 됐어요. 그 다음에 프레임 겉겹을 다 덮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꼭지점이 아까 접었던 선에 맞춰 접어주세요. 나머지 세 군데도 이 부분이랑 똑같이 접어주세요. 그리고 아까 접었던 이 겉겹을 한 군데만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꼭지점이 가운데 선에 오도록 접어주세요. 나머지 6군데도 여기랑 똑같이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어요. 그러면 아까 접었던 옆이랑 코어를 올려 접어 주세요. 그럼 지금도 잘 돌아가는 팽이가 되는데 이렇게 그립이 있어야지 조금 더 돌리기 쉽겠죠? 그립 없이는 이렇게 둬야 하니까 이제 그립을 만들어 줄게요. 그립은 아까랑 똑같이 색상이 뒤로 가도록 해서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었다 펴주세요. 가로, 세로, 대각선을 다 했다면 네 군데 끝을 가운데 오도록 접어주세요. 네 군데 끝을 가운데 오도록 다 접었으면 뒤집어서 네 군데 끝이 가운데 오도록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뒤집어서 네 군데 끝이 가운데 오도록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뒤집으면 코어 기본형이 될 텐데, 우리는 지금 코어를 이미 만들었기 때문에 코어 기본형을 끼워 넣지 않고 코어 기본형의 겉격을 여기 안쪽 끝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엔 한꺼번에 삼각주머니 모양으로 오므려 주세요. 그러면 그립도 완성되었어요. 그럼 아까 만든 그립을 이렇게 프레임 코어에 끼워 넣어주세요. 그러면 밸런스형 팽이 완성되었어요. 어때요? 여러분도 밸런스형 페이퍼 블레이드를 잡을 수 있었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